서울 전 지역을 꽁꽁 묶은 부동산 대책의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시행을 앞두고 서울 아파트값이 역대 최대폭으로 상승하더니 이제 전월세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건설사회부 신재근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기자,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첫 아파트값 통계가 나왔는데 엄청나게 올랐다고요?
그렇습니다. 이번 주 서울 아파트 가격은 지난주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십팔 주 연속 상승세이자 주간 상승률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자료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래 가장 큰 폭의 상승폭입니다. 정부 부동산 대책은 지난 십오일 날 발표됐지만 토지거래 허가구역 시행은 지난 이십 일부터였거든요. 때문에 토허제 시행 직전에 엄청난 막판 매수세가 몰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그동안 규제를 받지 않았던 한강벨트가 역대급 불장을 기록했습니다. 광진과 성동, 강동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 마포와 양천, 영등포, 동작 등도 급등했습니다. 또 성남 분당과 경기 과천 등 경기 핵심 지역도 상승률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네, 이제 토허제가 시작되며 당분간 매매 시장은 잠잠할 것 같은데 문제는 전월세 시장입니다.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미 올해 초부터 전셋값은 오르고 매물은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울 전역이 지금 토허제로 묶인 겁니다. 이제부터는 집을 사면 모두 실거주를 해야 하다 보니 전세 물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강력한 대출 규제로 서울엔 집을 사기가 더 어려워지면서 전세를 한 번 더 살아야 하는 실수요자들이 늘어날 텐데 전세 매물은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서울 전역에 올라와 있는 전세 매물은 약 이만 오천여 건으로 작년 말과 비교했을 때 이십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 규제로 묶인 매매 시장 때문에 전세 수요는 늘어나는데 매물은 줄어들다 보니 전셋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 후폭풍이 본격화하면서 실수요자들의 고통이 시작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네, 직접 현장을 돌아보고 왔는데 실제 현장 분위기 어떤지 정말 전세 구하기가 어렵던가요?
그렇습니다. 제가 가본 곳이 서울 강서구에 있는 우장산 힐스테이트라는 아파트인데 이천 가구가 넘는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전세 매물이 단 한 건에 불과했습니다. 중개업소에 물어보니까 집주인들이 보증금 인상률을 제한한 임대차 보호법 등의 영향으로 전세보다 월세를 선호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전세를 월세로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번 십, 십오 대책이 나오고 전월세 가격이 오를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장산 힐스테이트 칠십구 제곱미터의 경우 십오 층짜리 매물이 지난 팔월 달에는 보증금 이억 원에 월세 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이달 들어서 칠 층 매물이 보증금 이억 원에 월세 백구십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전세로 나온 강서 힐스테이트 백이십팔 제곱미터 매물도 최초 십억 원에 올라왔지만 집주인이 최근 십일억 원으로 가격을 올렸습니다. 앞으로 전월세 가격이 더 오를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집주인들이 가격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현장에서는 대책 시행 초기인 만큼 전월세 시장이 당장은 크게 요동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면서도 매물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전세난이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규제 때문에 실수요자들도 고통을 겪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부동산 민심이 심상치 않죠.
그렇습니다. 정책을 설계한 정부 고위공직자들이 갭 투자로 집을 여러 채 보유했다는 사실에 더해서 돈 모아서 나중에 집값이 떨어지면 대출받아 집 사라는 국토부 차관의 발언까지 나오면서 파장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직접 시민들을 만나봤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월세값들이 확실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전세값도 너무 올라 있고 당장 다음 달에 이사를 가야 되는데 그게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또 대출도 나올지 안 나올지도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요.
월세나 전세는 폭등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의견이 많은데 양극화 시대를 초래했다는 의견이 많죠, 요즘.
이번 대책을 두고 정부와 서울시에 이어 이제 정부와 여당 간에서도 다른 목소리가 나오면서 부동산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건설사회부 신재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